코일링 기법과 구자말이 기법을 사용한 화이트 터키석 앤틱 팔찌와 귀걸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 터키석 십 밀리미터 일곱 개, 와이어 폴리시 육 밀리미터 여덟 개, 신주 버니쉬 꽃캡 열여섯 개, 신주 버니쉬 toggle bar 한 쌍, 신주 버니쉬 귀걸이 침 한 쌍, 컬러 와이어 갈색 영 점 팔 밀리미터 이십 센티미터 일곱 개, 그 다음에 삼 센티미터 여덟 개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고요. 필요한 공구는 평집게, 구자집게, 니퍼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갈색 칼라 와이어를 구자말이를 해주세요. 동그랗게 말아주신 다음에 살짝 꺾어주시고요. 여기에 십 밀리미터 화이트 터키석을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구자말이를 이렇게 구자말이 하는 형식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대각선 형태로 꺾어 주시고요. 다시 이렇게 윗부분으로 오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려주시고요. 다시 반대편에 대각선으로 돌려주시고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이 부분을 꺾어주세요. 그런 다음 니퍼로 잘라주세요. 이 모양을 똑같이 일곱 개 만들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기법을 코일링 기법이라고 합니다. 다음에 삼 센티미터 칼라 와이어를 구자말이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동그랗게 돌린 다음 꺾어주시고요. 다음에 꽃캡 하나, 와이어 폴리시 하나, 다시 꽃캡을 넣어주시고요. 직각으로 꺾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일 센티미터가량 남기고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구자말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자말이 한 거를 여덟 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완성된 와이어 폴리시를, 폴리시를 이렇게 구자 부분을 열고요. 화이트 터키석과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연결하신 다음 다시 와이어 폴리시를 벌려서 연결을 하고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와이어 폴리시 여섯 개와 화이트 터키석 다섯 개를 이렇게 연결을 해주신 다음에요. toggle bar에 굽힌 부분을 벌려서 toggle bar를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벌려서 연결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팔찌가 완성이 됩니다. 남아있는 화이트 터키석은요, 끝부분을 이렇게 집게로 눌러서 꺾어주시고요. 그 다음 와이어 폴리시 부분을 로 짝마리 부분을 열어서 달아주시고요. 다시 귀걸이 훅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남아있는 두 와이어 폴리시와 터키석을 연결을 해서 귀걸이를 한 쌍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코일링 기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편의상 코일링 기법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일 번은 앞에서 팔찌할 때 보여드렸고요. 이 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은 와이어를 먼저 집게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요. 이 부분을 손톱을 이용해서 직각으로 꺾어주세요. 그런 다음 와이어를 남은 와이어로 감아주시고요. 이렇게 감아주신 다음에 니퍼로 잘라주세요. 잘라주신 다음에 평집게로 살짝 눌러서 이 부분이 튀어나오지 않도록 만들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런 다음 원석을 넣어주시고요. 집게로 잡으셔서 직각으로 꺾으신 다음 원형을 만들어주세요. 원형을 만들어주시고 남은 와이어로 감아주시고 니퍼로 잘라주세요. 잘라주신 다음에는 마찬가지로 평집게로 꼭 눌러서 튀어나오지 않도록 만들어주시면 돼요. 코일링 기법 삼 번은 와이어, 원석 없이 와이어로만 만드는 기법인데요. 자, 이렇게 와이어를 먼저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요. 이 부분을 꽈주세요. 일정하게 꽈주시는데 길이는 원하는 길이만큼, 하시고 싶은 길이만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이 부분 잘라주시고요. 다시 원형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남은 와이어로 촘촘하게 감아주세요. 자, 이렇게 감아주신 다음 잘라내시고요. 평집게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코일링 기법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버-, 다시 벌어지는 일이 없기 때문에 완성품을 만들었을 때 훨씬 견고한데요. 주의하실 점은 그 다음 거하고 연결하실 때 이렇게 이런, 이 상태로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먼저 연결을 해주신 다음에 완성을 해주셔야 됩니다.